지월드에서 수년간 운행기록계 점검센터를 운영하면서 쌓은 노하우로 자동 데이터 전송 가능한 제품 DTG 천을 소개해드릴게요. 일 점 이 톤 이상 모든 영업용 화물차에 디지털 운행기록계 설치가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운행기록계가 기록하는 주행속도 및 과속 여부, 운행시간 및 거리, 급가속, 급감속 횟수, 휴식시간 정보들을 자동으로 기록합니다. 자동 데이터 전송. 가장 큰 장점은 데이터 관리가 정말 편리하다는 점입니다. 유에스비 수동 전송은 물론 와이파이나 모바일 통신으로 자동 전송 가능해 한국교통안전공단 시스템에 직접 연동해 번거롭게 데이터를 뽑을 필요가 없어요. 스마트폰 앱을 설치하고 차량과 연동합니다. 실제로 시동을 걸어보고 데이터가 제대로 기록되는지 확인. 완벽하게 작동하네요. 번거로운 데이터 추출 작업 불필요. 매번 센터를 방문해 유에스비로 데이터를 뽑을 필요가 없어요. 모든 데이터가 자동으로 전송되니 관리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감사합니다.